네, 반갑습니다. 투자예측의 김현석 대표입니다. 자, 이제 이번 시간에는 이 메디톡스에 대해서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저는 이제 여러분들이 검색만 하면 누구나 알 수 있는 그 뉴스 내용은 여기서 말씀 안 드릴 거예요. 실질적으로 여러분들께 이 돈이 되는 그 거래 포인트만 잡아가지고 말씀을 드릴 건데, 자, 이 종목 메디톡스, 자, 하락폭이 엄청 깊죠. 자, 이 종목 이제 막 바닥을 잡아가고 이제 반등하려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20만원을 이탈하게 되면, 자, 이 구간인 18만원까지 추가적으로 급락 가능성이 열려있기 때문에, 자, 이 가격 20만원 중요합니다. 자, 이거를 이탈할 시에는 반드시 뭘 해야 된다? 비중을 줄여나가야 된다. 근데 만약 이탈이 없다, 그럼 상단 24만원 구간까지 여유를 갖고 대응을 해도 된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확대를 해서 보면 현재 단기적으로 지금 보이는 이 11선 여기에 계속해서 이렇게 밀리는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 자, 이미 이 고점 대비 지금 하락폭이 깊죠? 무려 30%가량의 하락이 나온 겁니다. 조정은 충분히 받았다라고 판단되고 지금은 그렇게 크게 걱정할 구간은 아니다라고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제가 지금 여러 가격 구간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그 가격들 잘 체크해 두시고 대응하시면 분명 여러분들 분명 수익은 날 거다. 자, 어느 가격대에서 이제 매수하거나 추가 매수 대응을 하는 게 좋을지는 제가 잠시 후에 이어서 말씀드릴 거니까 영상 조금만 집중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제가 이제 조건 검색 추천주를 여러분들께 하나 말씀을 드릴 거예요. 아마 최근 이제 증시가 너무 좋지 않아서 여러분들 이제 계좌에 물린 게 너무나도 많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사면 또 물리고 사면 또 물리고, 사실 더 사기도 겁나죠. 누구 믿고 또 샀다가 물리면 난감하잖아요. 자, 여러분들 도대체 뭐가 문제였을까요? 종목을 너무 여러분들이 무분별하게 사기만 해서 그런 겁니다. 이 최소한의 종목으로 갈만한 종목만 사서 거래를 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남들이 산다고 해서 남들이 좋다고 해서 그냥 따라 사면 안 되는 겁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매일 딱 12시마다 정확히 한 종목 보내드립니다. 자, 이게 제가 사용하는 검색식인데, 자, 여기 보면 오늘도 한 종목이 잡혀있죠. 가끔은 2개에서 3개 정도 이제 잡히기도 하지만, 자, 이 중에서도 부각 가능성이 가장 높은 거, 이거를 제가 선정해가지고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당연히 여러분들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증시가 안 좋다, 시장에는 장사 없습니다. 물리는 종목이 많아지는 것도 자연스러운 거예요. 하지만 계좌가 이렇게 멈춰 있다고 해서 여러분들도 가만히 있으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들 계좌에 단 비중 5%라도 있으면, 자, 이거를 가지고 계속해서 이제 한 종목씩 사고 팔고 사고 팔고 하면서 이거를 순환시켜야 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해놔야만 다음 반등장에서 여러분들이 수익을 키워갈 수 있는 거예요. 물론 지금은 이제 주식 시장이 안 좋고 빠지고 있지만 언제까지 계속해서 시장이 빠지진 않는다라는 겁니다. 올라갈 거예요. 그때를 대비하는 게 지금이라는 겁니다. 자, 지금까지 나간 이제 제 기존 영상 종목들 여러분들이 보시면 알 수 있지만 증시 급락에도 튼튼합니다, 여러분들.
자, 이런 거를 갖고 있어야만 여러분들의 이 계좌가 바뀌는 겁니다. 그 계좌를 바꾸죠. 한 종목 저한테 받아가시라는 거예요. 이 검색기에 보통 잡히게 되면 20에서 30%가량 추가적으로 상승세가 나옵니다. 자, 오늘 뭐가 잡혔죠? 세동 잡혔습니다, 여러분들. 자, 이 종목 관심 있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보시면은 증시 급락에도 상당히 안정적 흐름 현재 보이고 있습니다. 오히려 지금 바닥에서 올라오고 있죠. 자, 여러분들 검색기 종목들이 이렇습니다. 흐름이 안정적으로 가기 때문에 대응할 여유가 있다. 그리고 이제 상승을 하게 되면 20에서 30% 급등을 보이는 종목이 바로 이 검색식 종목이에요. 자, 지금 제가 뭘 말씀드리고 있죠? 오늘 나온 검색식 종목 세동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종목 수소차 섹터예요. 때마침 얼마 전에 이 현대차가 사우디아라비아의 수소차 생태계를 구축한다는 얘기가 나왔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또 뭐가 나왔냐? 정부도 수소차 지원을 활성화시키겠다는 내용이 금이 또 나오고 있어요. 자, 제가 드리고 싶은 얘기는, 자, 검색기에는 종목이 그냥 잡힌 거지만 아무 종목이나 잡아내는 게 아니라는 겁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슈가 있는 거, 그런 것들을 잡아냅니다. 그 정도로 의미가 있는 종목들만 선별을 하고 있다는 얘기예요. 자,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상단 2,100원까지 열려 있어요. 아까 몇 시에 드린다고 그랬죠? 정각 12시에 제가 보내드린다고 말씀드렸습니다. 몇 종목? 정확하게 딱 한 종목 드릴 거, 한 종목. 아무 종목이나 사서 거래하지 마시라는 거예요. 자, 나도 이 검색기 종목 매일같이 하나씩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9952-6336으로 조건 검색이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상단에도 연락처 있죠. 9952-6336 여기로 조건이라고 주시면 되는 겁니다. 제가 이 내용 확인하고 바로 다음날부터 딱 정확히 12시마다 여러분들께 문자로 보내드릴 거예요. 뭘 보내드리냐? 이 검색기 종목 이름 당연히 이거 드려야겠죠. 그리고 얼마에 대응해야 되는지, 자, 이거 이 종목의 재료, 제가 이 세 가지 정리해가지고 여러분들께 정확하게 12시에 문자 보내드릴 거예요. 누구나 참여하시라고 제가 업무 시간 피해서 드리는 거니까, 자, 이 조건 검색 이 종목 꼭 챙겨가시기 바라겠고요. 자, 제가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이 단기 대응 구간에 대해 말씀을 드릴 거예요. 제가 선에 두 개를 그려놨습니다. 하나는 21만 5천원이고 하나는 20만원입니다. 자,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이 구간 안에서만 잘 대응해 준다라고 하시면은, 자, 이 종목 거래하다가 이런 식으로 단기 고점에 물려도 걱정 안 해도 된다. 최소한 수익 이상으로 나올 거라는 거예요. 자, 이 구간에서 단계별로 대응하는 방법, 그리고 이를 이탈했을 때 추가적인 대처 요령, 제가 대응 리포트 안에 모두 다 정리해서 담아놨습니다. 자, 혼자 하시면서 항상 손실만 봐오던 분들, 이 리포트 분명히 큰 도움 될 겁니다. 자, 특별한 리포트다, 제가 이렇게 허황된 말씀은 안 드리지만 분명히 리포트가 이 종목 메디톡스 한정에서는 여러분들께 분명히 충분히 가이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제가 여기다가 이 가격 구간별 대응 전략까지 모두 담아놨으니까 혼자 하기 버겁다 하시는 분들은 저희 번호 9952-6336으로 자, 메디톡스라고 문자 하나 보내주세요. 자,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거 바로 하나 보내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이 제가 드리는 이 리포트 보시면서 잘만 대응해 주시면은 여러분들이 고민하는 지금보다 훨씬 더 크게 수익 내고 나갈 수 있다라고 저 김 대표 아주 자신 있게 말씀드려요. 자, 우리 메디톡스 주주님들, 자, 이 대응 리포트 하나씩 꼭 챙겨가시기를 바라겠고요. 자, 지금부터는 여러분들의 수익을 극대화하기 위해서 반드시 알고 계셔야 되는 그런 중요한 내용 관련해서 말씀 좀 드릴 겁니다. 자, 여러분들 너무나도 중요하기 때문에 지금부터 조금 집중해서 영상 시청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이제 히든주 top3에 대해서 이제 여러분들께 말씀을 좀 드릴 거예요. 자, 1번 폐배터리, 그리고 2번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 세 번째 네옴시티 AI 의료에 관련돼서 말씀드릴 건데, 자, 나 지금도 집중하고 있다 하시는 분들 상단 연락처로 이렇게 집중 남기셔가지고 이 세 가지의 히든 종목, 자, 누구보다도 빨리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 집중해주세요. 제가 하나씩 말씀을 드릴 건데, 자, 먼저 폐배터리입니다. 자, 모두가 알고 있는 그 흔한 폐배터리주가 아니에요. 대시세는 항상 남들이 주목하지 않은 종목에서 나오죠. 자, 지금 이 종목 바닥도 잡아놓은 상황이고 재무적으로 가치를 봐도 47,000원부터 91,000원까지 기대치가 나옵니다. 자, 지금 얼마냐면 고작 3만원대예요. 최소 50%에서 많게는 200%까지도 기대가 되는 종목이다. 자, 제가 괜히 대박 대박 노래하는 게 아니에요. 자, 진짜 대박입니다. 자, 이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자, 이 종목도 여러분들이 놓쳤어도 이렇게 가치 분석이 끝난 걸 받아가면 됩니다. 아쉬워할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괜히 이상한 영상 시청하지 말고 하락하는 종목 제발 받아가지 말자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생체인식 핀테크 보안 관련주예요. 자, 지금 고작 5,000원대예요. 근데 재무적인 가치를 따져보니까 9,500원에서 11,700원까지도 상승 여력이 열려 있다라는 거예요. 자, 최소치와 최대치의 차이가 거의 없죠. 그 정도로 상승 가능성이 어마어마하다. 놓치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자, 차트쟁이들은 이걸 어떻게 볼까요? 그러니까 딱 여기까지만 볼 거다, 이런 식으로 저항 긋고 판단을 하겠죠. 뭐 끽해봤자 고작 6,500원 수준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주식을 하니까 한 종목 진득하니 제대로 된 종목을 찾고도 몇 프로 먹고 파는 실수를 저지르는 거예요. 자, 아마 영상 보시는 분들 단타도 많이 하실 텐데, 자, 이런 거는 여러분들 재미로 하시고, 자, 이렇게 재무적으로 진득하니 들고 있을 수 있는 대박 수익을 안겨주는 종목 한두 개가 여러분들 계좌에 빠박하고 박혀 있어야만 여러분들의 계좌가 이렇게 바뀌는 거예요. 제가 이렇게 가치 분석을 해가지고 종목을 드리기 때문에 5월달에 에코프로 추천해가지고 이렇게 수익을 냈고, 7월달에는 펩트론으로 이렇게 수익을 냈고, 자, 8월달에도 이런 식으로 수익을 냈다라는 겁니다. 자, 저는 그냥 말로만 떠들지 않아요. 자, 이 종목 실제로 문자 발송한 화면 지금 바로 먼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거는 이제 5월달에 제가 이제 에코프로 드렸던 문자 내용인데, 자, 보시면은 김현석 대표 제 아이디 보이실 겁니다. 자, 문자받아라는 사이트고요. 자, 여기 보면은 5월 18일 12시에 제가 정확하게 이거 내용 보내드렸고, 자, 620분에게 보내드렸습니다. 자, 문자 내용 확인해보면 55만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습니다. 여러분들 무료 2차 목표까지 도달을 하고 내려왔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자, 그리고 다음 종목을 바로 좀 말씀을 또 펩트론까지 드릴 건데, 자, 이 펩트론 보시면 이거는 7월 11일, 제가 7월 11일에 발송을 해드렸어요. 자, 이거는 제가 16,300원 이하에서 매수하셔라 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저 김 대표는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모두 증명이 가능합니다. 안 한 거를 했다라고 말씀드리지 않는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우리로 같은 경우에도 제가 이제 8월 21일에 이렇게 보내드렸는데, 자, 450분께 보내드렸죠. 1470원 이하에 매수하셔라. 그리고 고가 2,500원 이상까지 갔어요. 이것만 봐도 여러분들 100% 수익이 나오잖아요. 이런 식으로 할 수가 있다는 거예요. 왜? 어떻게 하기 때문에? 제가 가치 분석을 해가지고 드리기 때문에 단순한 차트쟁이들은 얻을 수 없는 수익을 제가 여러분들께 드릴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리고 이제 탑3의 마지막 종목이 네옴시티 AI 의료 관련해서도 말씀을 좀 드려볼 거예요. 자, 이 종목은 현재 2,000원대예요. 근데 재무가치상 얼마가 잡히냐? 5,900원에서 무려 7,500원까지 잡힌다. 이거 역시 100% 이상의 수익이 가능하다라는 겁니다, 여러분들. 자, 이 네옴시티와 AI는 모르는 사람들 없을 거예요. 자, 이슈 하나만으로도 쉽게 부각이 되고 급등하는 섹터죠. 근데 이제 그 중에서 제가 여러분들께 알짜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자, 저는 지금 그냥 목표가라고 말씀을 안 드려요. 왜? 목표가 어디 있습니까? 이 회사의 가치를 따지는 게 중요해요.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재무 가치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이 회사가 갖고 있는 가치를 분석을 한 거예요. 차트 거래로는 절대 할 수 없는 그런 큰 수익, 제가 그래서 안겨드리겠다는 겁니다. 자, 제가 이런 식으로 하기 때문에 이렇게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처럼 이런 수익들이 가능한 거예요, 여러분들. 자, 제가 지금까지 세 종목을 좀 말씀을 드려봤는데 여러분들이 정말 알고 계셔야 돼요. 바닥에서 잡아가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선착순 딱 500분께만 진행하고 있으니까 상단 연락처 952-6336으로 자, 부자라고 남겨주시고, 자, 이 종목 3개 이름이 뭔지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제가 바로 문자로 보내드릴 겁니다. 자, 제가 지금까지 이 폐배터리부터 해서 제가 탑3 히든주, 대박주 제가 세 가지를 말씀을 좀 드렸어요. 자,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가치가 너무나도 중요하다. 자, 이런 식으로 제가 직접 기업 탐방을 다니고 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목표보다는 제가 가치 여러분들께 집중해서 말씀해 드리는 거예요. 자, 정말 돈이 되는 정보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현장에 있습니다. 현장. 자, 저 김 대표 너무나도 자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제가 계속해서 대박주라고 강조하고 있는 거고, 자, 이런 종목들이 하나씩은 여러분들 계좌에 꼭 있어야만 한다라는 거예요. 자, 이거는 제가 직접 탐방을 다녀온 회사들 리스트입니다. 왼쪽에 보이는 게 탐방 날짜고, 자, 오른쪽이 보고서 발간일입니다. 자, 이런 식으로 모두 다 증명이 가능합니다. 자, 의심되는 분들은 이 회사 전화해봐도 돼요. 정말로 탐방을 다녀온 거기 때문에 자신 있게 이렇게 좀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여러 종목들이 있는데 이 중에서 SPG와 이 JVM 두 개에 대해서 간단하게 좀 예시로 좀 보여드릴게요. 자, JVM 같은 경우는 이때 기업 탐방을 다녀오고 보고서까지 냈죠. 그리고 나서 110%가 급등을 했다. 자, 이 SPG 같은 경우는 로봇 관련주죠. 자, 이 종목도 이때 기업 탐방을 다녀오고 보고서까지 발간을 했는데 그 이후로 무려 120%가 올라갔습니다. 자, 여러분들 눈으로 지금 직접 확인을 하시고 계시는데 실제로 이렇게 탐방 다녀온 종목들 중에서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종목 추천을 해드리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대박 히든주 탑3. 자, 폐배터리부터 네옴시티 AI 의료까지 이 세 가지. 자, 여러분들도 이 기업 탐방의 가치를 제발 좀 느껴보셨으면 좋겠어요. 언제까지 3%, 5% 먹으려다가 급락하고 마음 졸이고 또 그러다 급등하는 거 매수하다 물리고 이제 이런 거 반복하지 말자고요. 바닥에서 여러분들도 충분히 잡아서 거래할 수 있다는 겁니다. 자, 상단 연락처 995-6336. 자, 9952-6336으로 부자라고 문자 남겨주세요. 제가 이 종목 바로 이름 여러분들께 남겨드릴 겁니다.
자, 저 김 대표 여러분들께 긴 말씀 안 드릴게요. 나도 앞으로 탐방할 회사들 리포트 그리고 그 종목 이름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자, 996336 이 번호로 부자라고 문자 주시면 되고요. 제가 딱 500분께만 드린다고 했습니다. 자, 에코프로, 펩트론, 우리로 제가 증명해드렸던 것처럼 이 500분께만 이 종목 이름이 뭔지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자, 지금까지 영상을 시청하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진짜 이 대박 기회 꼭 잡아가셨으면 좋겠고요. 진짜 가장 좀만 더 보태면 여러분, 자, 이번 종목은 여러분의 인생이 바뀔 수도 있을 만한 종목이다 라고 감히 제가 좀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이 종목도 제가 1차 목표가 달성하면 영상에다가 공개적으로 여러분들께 종목명 말씀드릴 건데, 자, 지금 문자 안 주시고 그때 가서 아, 내가 그때 김 대표한테 문자 하나 보낼 거야, 그럼 도대체 얼마를 벌 수 있던 거야, 자, 그렇게 후회해도 소용없다라는 겁니다. 자, 500명이에요. 500명. 500명이기 때문에 여러분, 자, 지금 바로 빠르게 부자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진짜 저도 기대가 굉장히 많이 되는 이 대박주 종목 이름, 자, 여러분들께서 확인할 수 있도록 바로 보내드리도록 할 겁니다. 자, 여러분, 저도 정말 진심을 다해서 여러분들께서 크게 크게 돈을 벌어 가셨으면 하는 마음으로 영상을 준비한 거니까 여러분들께서도 따봉 좋아요랑 구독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자, 댓글에도 감사라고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게 너무나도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